해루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, 일단 보시면 이 앞에 이렇게 펜스 쳐져 있거든요. 펜스. 이 펜스 쳐진 부분은 절대 넘어가시면 안 돼요. 펜스 쳐진 부분 넘어가면 거기는 이제 우리 백합 양식장이니까 이 백합 양식장 하신 분이 제 환자분이시거든요. 근데 절대 여기 넘어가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저녁에 여기 와보면 여기 해루질 하고 있는데 넘어가서 막 야, 우리 백합 캐고 계시면 계세요. 근데 이제 차라리 그럴 거면 백합을 사고 말지, 차라리 그런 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절대 이 펜스 여기 백합 양식장 넘어가시면 안 되고, 양식장 앞에서 하셔도 충분히 조개가 많이 나옵니다. 오늘 이제 이제 오전에 와가지고 이제 백합 그래 가지고 했는데, 백합은 작년보다 좀 덜 나온 것 같아요. 덜 나오는데 동중은 충분히 나오거든요. 한 1시간 했는데 한 이삼백만 원 나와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너무 많이 잡을 생각 안 하고 하면 즐겁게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저기 보시면 이제 어민들이 들어오는 입구가 있어요. 입구가 저기 입구인데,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저쪽에도 이제 카라반을 들면 본인은 이제 조망을 줬겠죠. 본인은 조망을 줬고 이제 저렇게 놓을 수 있겠죠. 근데 저렇게 이제 막아놓으면 어민들이 이제 통과할 수도 없고, 어, 왔다 갔다 할 수 없거든요. 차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, 어, 얘기를 해줄까 하다가 잘 몰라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저건 정말 매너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저번에도 한번 제 동영상 올렸었는데 절대 입구에다가 이제 카라반 저 대면 절대 안 됩니다. 어민들 왔다 갔다 하고 막 하셔야 되니까 저기서 하시는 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. 이제 오늘 와서 이제 백합 그레로 해서 여기는 조개가 상당히 사이즈 큽니다. 그리고 제가 저쪽에도 잡아놓은 거 있는데 다람도 오셔가지고 조개잡이 하고 있거든요. 충분히 조개는 잡을 수 있으니까 절대 백합 양식장 넘어가셔가지고 조개를 안 잡으셔야 됩니다. 오늘 날씨가 참 좋으니까 어, 어떻게 찍어도 다 그림 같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절대 이 백합 양식장 넘어가시지 말고 해루지로 오시더라도 이 백합 양식장 앞에서 조개 잡고, 저기 보면 가시면 이제 폴대 있죠. 폴대까지 가야 우리가 우리 맛조개가 나오거든요. 그 앞에서는 맛조개가 나오지 않습니다. 이제 폴대까지 넘어가야 맛조개 나오고 뭐 소라 같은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어, 양식장은 넘어가지 않으시도록 하셔야 됩니다.